안녕하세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이번에는 특별 공과인 어, 가정의 달 하나됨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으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한 가족이 되었고 이 한 가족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가 되었음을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분열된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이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어, 우리는 세상 가운데 어, 왕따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왕 되신 주님을 따르는 자로. 하지만 그 누군가를 따돌리는 왕따를 우리 공동체 안에 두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특별히 오월달을 맞이하면서 하나됨의 참된 의미를 생각하면서 우리 말씀을 보면서 그리고 서로 공동체가 아름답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초대교회 시대, 초대교회 시대에 분열이 있었습니다. 어, 어떻게 말하면 분열이지만 이방인과 유대인, 유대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았죠. 초대교회는 유대인 출신 신자와 이방인 출신 신자가 함께 어, 모이던 공동체였는데 서로 다른 배경 때문에 갈등이 많았습니다. 유대인의 관점에서는 율법과 할례를 중요시 여기면서 이방인과의 교제를 금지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유대민족으로서의 종교적 우월감이 강했기 때문에 이방인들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방인들은요, 유대 율법 안에 포함되지 못해 영적인 소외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길이 막혀 있었던 것이죠. 사실상 하나님께서는 모든 길을 열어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유대 문화와 유대 문화에 동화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문화적, 종교적 장벽으로 인해서 신앙 안에서 통합이 사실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런 분열을 허무시고 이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로, 두 민족을 하나로 만드셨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더욱 생각해야 됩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공동체 안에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그리고 납득이 되어지지 않, 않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열어놓으신 그 길 가운데 그 사람을 또 그 공동체 안에 소외된 자들을 우리가 잘 품고 하나 되기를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오늘 본문 안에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이 구절은 이방인들이 더 이상 외인이나 나그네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과거의 정체성에는 하나님의 언약에서 제외된 외인 또는 낯선 나그네처럼 머물던 그런 존재였지만 이제는 동일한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 안에서 한 식구가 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하나됨은요, 과거의 배경이나 출신이나 그런 환경을 넘어서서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정체성을 말하는 겁니다. 이전 것은 죽었고 새로이 된 우리 모두는 하나님 백성, 하나님 안에서의 한 가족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나그네도 외인도 이방인으로 구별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새로운 소속감, 소속감이 되는데 이것이 뭐 혈통이나 민족이 아닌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연결된, 믿음으로 묶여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공동체가 되었음을 이야기합니다. 신앙 공동체는요, 인간적인 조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자들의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거룩한 연합입니다. 그러니 우리 안에 다른 이질감을 만들어서도 안 될 것이고, 왕따가 생겨서도 안 될 것이고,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멀리 배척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한 공동체 안에서 하나 되었음을, 또 가족이 하나 되었음을 말씀 속에서 발견하고 하나됨을 힘써 지키라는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퉁이 돌로 비유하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모퉁이 돌은요, 먼저 건축학적인 의미에서 건물에서 두 벽을 연결하는 결정적인 돌로 건물 전체의 안정성과 구조를 좌우하는 그런 돌입니다. 이 모퉁이 돌이 없으면 안 되는 것이죠. 건물이 안전하게 유지하려면 모퉁이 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런 건축학적 의미에서 이제 신학적인 의미로 넘어가면 유대인과 이방인이 이방인을 서로 연결하고 신호가, 신앙의 기초가 되시는 그런 분이시라는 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거죠. 사회적으로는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로 묶는 중심점이 되는 것이죠. 이 모퉁이 돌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끝으로 실천적으로는 우리의 삶과 그리고 관계의 기준이 되며 방향성을 제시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모퉁이돌, 모퉁이돌이 되신 그 의미이며 우리의 삶의 방향성도 제시해 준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시작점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연결자이자 중심이 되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임재는요, 이제 건물이나 성전이 아니라 믿는 자들의 공동체 안에 거하시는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성도들은 각각 거룩한 성전의 구성 요소로서 함께 지어져 가는 존재입니다. 지속적인 성장이 중요한데 이는 성령 안에서 공동체가 성숙해져 가는 그런 과정을 말하고 있는 거죠. 함께 지어져 가는 거예요. 건물이 올라가면 같이 바르게 튼튼하게 그렇게 세워지는 것처럼 우리 공동체도 함께 건강하게 그렇게 구성되어지고 성장해 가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됨은요, 성령 안에서 끊임없이 자라고 완, 완성되어가는 공동체적 성장입니다. 우리는 공동체가 건물에 비유했을 때 영적인 건물임을 깨닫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가족 구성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건물의 매우 중요한 부분들을 감당하고 있음을 알고 제하여 버리면 부실공사가 나는 것이죠. 우리 각 교육기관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고 우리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관한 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미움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없어서는 안 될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깨닫고 성령 안에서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을까? 이것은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구체적인 삶의 실천을 말하고 있는 거죠. 공동체적 차원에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서로 섬기고 존중해야 됩니다. 다름을 인정해야 됩니다. 사랑해야 됩니다. 용서해야 됩니다. 용납해야 됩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하나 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부분에서는 내 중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중심으로 모시고 살아가야 됩니다. 살아가는 게 뜻대로 다 잘 되지 않습니다. 원하는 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면 힘들어도 능히 이겨낼 만한, 힘든 것이 사라지진 않지만, 하지만 그 힘듦 속에서도 행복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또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이죠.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 안에서 화목을 이루고 갈등을 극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등은요, 내 마음을, 내 생각을 주장할 때 생기는 겁니다. 잘못할 수 있어요. 또 못할 수도 있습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해하고 용서하고 함께 어우러질 때 가정 안에서 화목을 이루고 하나됨을 실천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하나님 안에서의 이 하나됨은요, 교회와 가정, 개인의 삶 속에서 구체적인 삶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우리 선생님들 또한 마찬가지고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렇게 말씀을 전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자, 그럼 우리 하나됨의 방향성이 있는데 어떤 것이냐면, 첫째는 수직적인 하나됨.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과 하나됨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연결되고, 이것이 사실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시는 기초틀을 마련하는 것이죠. 이것이 영적 성장의 기초입니다. 수평적인 하나됨은 무엇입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과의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웃과의 관계가 또 우리랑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 용서와 화해와 용납과 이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을 원해요. 왜? 왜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일까? 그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하나됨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실현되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과의, 그리고 이웃과의, 그리고 이 하나 되어야 하는 목적을 분명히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자, 이제 끝으로 우리가 하나됨의 목표를 적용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하나 될 수 있을까? 첫 번째, 내가 말하기보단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는 그런 삶의 방식에서 우리는 하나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어떠한 일을 했더라도 우리가 쉽게 용서할 수 없겠지만은 용납하고 용서해주고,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 안에서 잘 권면하고 용서해주는 것이 우리 안에 필요합니다. 그리고 함께 하는 겁니다. 함께 할 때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 될 수 있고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영광을 같이 맛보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으로 섬기는 겁니다. 누군가가 하겠지가 아니라 내가 하면 됩니다. 누군가가 어떻게 뭐 그렇게 하겠지, 그런 생각을 버리고 내 눈에 보이는 것, 그리고 내가 하기 어려운 것, 사람들이 하기 어려운 것, 내가 먼저 할 때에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함께 그 일을 하게 될 겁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함께 노력하며 실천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작은 노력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큰 변화를, 작은 노력이지만 큰 변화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하나됨의 최종적인 목적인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에 세상이 그리스도를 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게 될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 되는 데에 저와 여러분이 힘써 지킬 수 있는 그런 은혜가, 그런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이들과 우리 선생님들 또 가정에서도 그렇게 나눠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일을 잘 준비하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